오늘은 싱갈라의 육방예경이라는 내용, 경전 내용의 내용을 가지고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스러운 제자의 여섯 방위 예배라는 제목입니다. 이 경은 아함경에 나와 있는 경으로서 불교 경전 가운데 아함부에 속하는 원시 또는 소승경전. 아함은 산스크리트어 아가마의 음역으로서 전승이라는 의미의 말로 아함경이라는 고 전해오는 부처님의 말씀 모음집이라고 합니다. 싱갈라가 이제 그 효자였던 모양이에요. 부처님 당시에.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이제 부처님의 제자는 아니었고 또 싱갈라도 부처님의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효자였던 싱갈라가 아버지께서 돌아가실 때 유언이 여섯 방위에 동서남북 하늘과 땅, 이 여섯 방향에 항상 기도를 하라, 정성 들여서 기도 좀 해주라 라고 그렇게 하고 이제 유언을 남기고 죽었다고 합니다. 많은 유산을 남겨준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싱갈라가 매일 이 여섯 방위에 항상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기도. 근데 그 기도가 어떠한 방향에 대한 신, 방향의 신에 대한 그런 개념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럴 때 이제 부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보고 올바른 방위의 예배가 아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제 하신 거예요. 그러자 이제 싱갈라가 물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스러운 제자는 어떻게 여섯 방위에 예배해야 하는가? 여섯 가지 방위는 다음의 의미를 지닌다라고 부처님께서 이제 여섯 가지 방위에 대한 내용을, 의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잘 들으세요. 동쪽은 부모님이고 남쪽은 스승이고 예, 서쪽은 아내와 자식이고 북쪽은 친구와 동료이며 아래는 하인이나 고용인이다. 그리고 이는 수행자라고 생각하여야 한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글씨가 조금 클 수 있도록 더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되면 글씨가 좀 크겠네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다음에 6가지 방법으로 자식은 동쪽에 해당하는 부모님께 봉사하여야 한다. 즉, 부모님의 보살핌으로 자랐기 때문에 자식은 부모를 모셔야 하며 부모님이 시키는 심부름을 하여야 하며 가게를 지켜나가고 집안의 어른 자리를 이으며 적당한 때를 골라 조상님께 제사를 올려야 한다. 이러한 5가지의 방법으로 자식은 동쪽에 해당하는 부모님께 봉사해야 한다. <clears throat> 분명히 싱갈라가 6가지 방향에 기도를 할 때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고 답변을 지금 해주시는 내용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기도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내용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쵸? 예. 또한 동쪽에 해당하는 부모는 5가지 방법으로 자식을 사랑해야 한다. 악으로부터 보호하고 선으로 인도하며 학업을 배우게 하고 적당한 배우자와 혼인시키며 시기를 맞추어 가장의 자리를 물려주어라. 자식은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동쪽에 해당하는 부모님께 봉사해야 하고 부모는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자식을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동쪽은 지켜질 것이며 편안해지고 근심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네. 다섯 방위에 기도하는 싱갈라에게 동쪽에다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남쪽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네. 남쪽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제자는 남쪽에 해당하는 스승에게 다음의 5가지 방법으로 봉사해야 한다. 예. 남쪽은 스승님에 해당이 된다. 예. 남쪽에 해당하는 스승에게 다음의 5가지 방법으로 봉사해야 한다. 다섯 가지, 예, 다섯 가지, 예, 일단 자세히 한번 보죠. 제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예를 올리고 가까이에서 보시며 열심히 말씀을 듣고 노력하라. 또 시중을 듣고 공손한 태도로 학업을 배워라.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는 제자는 남쪽에 해당하는 스승에게 봉사해야 한다. 또한 남쪽에 해당하는 스승은 다음과 같은 5가지 방법으로 제자를 사랑해야 한다. 예. 스승은 다음과 같은 5가지 방법으로 제자를 사랑해야 한다. 잘 가르치고 지도하며 이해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기억시켜주며 모든 학업의 지식을 설명해 준다. 친구나 동료들과의 모임에서 제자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어느 곳에서라도 존경과 이익을 받도록 보호해준다. 제자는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남쪽에 해당하는 스승에게 봉사하며 스승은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제자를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남쪽은 지켜질 것이며 편안해지고 근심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네. 각 방향에, 동쪽에 기도할 때 싱갈라가 동쪽에 기도하고 남쪽에 기도할 때에 그 뜻에 기도하고 부처님께서 얘기해주는 이 기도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예, 정말 다른 내용이에요.
남편은 서쪽에 해당하는 아내에게 다음의 5가지 방법을 봉사해야 한다. 경의를 표할 것이고, 예. 남편은 서쪽에 해당하는 아내에게 다음의 5가지 방법을 봉사해야 한다. 경의를 표할 것이며 경멸해서는 안 된다. 또 스스로 잘못된 길로 가지 말아야 하며 가정의 주권을 위임할 것이며 장식품을 선물해야 한다. 이러한 5가지의 방법으로 남편은 서쪽에 해당하는 아내에게 봉사해야 한다. 또 한 서쪽에 해당하는 아내는 다음의 5가지 방법으로 남편을 사랑해야 한다. 일을 잘 처리해야 하며 권속을 잘 거느리고 길을 잘못 들지 말 것이며 모여있는 재산을 지킨다. 그리고 모든 일을 진지하고 능숙하게 대하라. 남편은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서쪽에 해당하는 아내를 사랑해야 하며 아내 역시 5가지 방법으로 남편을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서쪽은 지켜질 것이며 편안해지고 근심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예, 서쪽에 대한 기도 내용이에요. 서쪽에 기도하고 예를 갖추는 내용입니다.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아함경에 부처님이 어떤 가르침을 줬는지 이런 가르침을 절에 가면 받아야 되겠죠. 예, 그렇게 산다면 불교가 이렇게까지 쇠퇴하지는 않았겠죠. 자, 이제 양가의 자손은 북쪽에 해당하는 친구와 동료들에게 다음의 5가지 방법을 대해야 한다. 보시를 하고, 북쪽을 향해서 기도하고 예를 올릴 때 이 생각을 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실천하라는 내용이죠. 북쪽을 보고 기도하고 예를 올릴 때는 보시를 하고 상냥하게 부드러운 말을 쓰며 남을 위해 노력하고 힘을 한데 모으며 그리고 정직으로서 부호의 자손은 북쪽에 해당하는 친구와 동료들에게 봉사해야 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예를 갖춘다 이거죠.
그리고 또한 북쪽에 해당하는 친구와 동료들은 다음의 5가지 방법으로 양가의 자손을 사랑해야 한다. 친구가 술에 취해 방심하고 있을 때는 지켜준다. 또 방만하고 있는 친구의 재산을 지켜준다. 두려울 때는 친구의 의지처가 되어준다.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에도 그를 저버리지 않는다. 그의 자손들도 존중한다. 양가의 자손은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북쪽에 해당하는 친구와 동료에게 봉사하고 또한 친구와 동료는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양가의 자손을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북쪽은 지켜질 것이며 편안해지고 근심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네. 북쪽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북쪽에 기도를 하고 예를 올릴 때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렇게 기도와 예를 올리고 또 실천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삶의 지혜의 가르침. 네, 주인은 아래쪽에 해당하는 하인이나 이제 아래를 얘기합니다. 땅, 땅, 땅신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주인은 아래쪽에 해당하는 하인이나 고용인에게 다음에 5가지 방법으로 봉사해야 한다. 그러니까 땅에 기도를 할 때는 하인이나 내가 고용하고 있는 사람에 대한 것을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어떤 기도를 하냐? 힘에 맞게 해야 할 일을 나누어 주며 음식과 급료를 준다. 병에 걸렸을 때에는 간호해주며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준다. 적절한 때에 쉬게 해준다. 또한 아래쪽의 하인과 고용인은 다음 5가지의 방법으로 주인을 사랑해야 한다. 주인보다 일찍 일어나야 한다. 주인보다 늦게 잠자리 들어야 한다. 그리고 주어진 것만을 가져야 하며 일생 동안 힘써 일할 것이며 주인의 명예와 칭찬을 널리 퍼뜨린다. 주인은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아래쪽에 해당하는 하인이나 고용인에게 봉사하여야 하며, 봉사한다고 그러잖아요. 하인이나 고용인이 역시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주인을 사랑하여야 한다. 이렇게 하면 아래쪽은 지켜질 것이며 편안해지고 근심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예.
이제 그 다음에 이쪽 하늘에 대고 기도할 때입니다. 예, 하늘에 대고 기도할 때 양가의 자손은 이쪽에 해당하는 수행자에게 다음에 5가지 방법을 봉사해야 한다. 예, 친절한 행동과 친절한 말씨와 친절한 마음가짐으로 대하며 문을 닫지 않으며 재물을 공급해야 한다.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양가의 자손은 이쪽에 해당하는 수행자에게 봉사해야 한다. 예, 수행자가 이제 이쪽이라고 합니다. 예, 수행자에게 봉사하라는 내용이죠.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수행자가 또한 이쪽에 해당하는 수행자는 다음 5가지의 방법으로 양가의 자손을 사랑해야 한다. 수행자가 해야 할 의무죠. 예, 해야 할 부분이죠. 예. 악을 막아주고, 예, 악을 막아주고 선으로 인도한다. 선한 마음으로 불쌍히 여긴다. 아직 듣지 못한 것을 들려준다. 이미 들은 내용을 손질해준다. 하늘에 이르는 길을 가리킨다. 예. 양가의 자손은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이쪽에 해당하는 수행자에게 봉사하며 또 한 수행자는 이러한 5가지 방법으로 양가의 자손을 사랑한다. 이렇게 하면 이쪽은 지켜질 것이며 편안해지고 근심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 세존께서는 다음과 같이 시를 읊으셨다. 부모는 동쪽이고 스승은 남쪽이고 배우자는 서쪽이고 친구는 북쪽이다. 하인과 고용인은 아래쪽이고 수행자는 이쪽이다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예를 올리며 한 가문을 이끌어가는 가장은 이렇게 여섯 방위에 예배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계를 지키고 그 말이 부드럽고 분명하며 겸손한 생활을 하고 무엇이든 이해하며 조심스러운 사람, 이러한 사람은 명성을 얻는다.
용감하고 부지런하며 어려움에 처해서도 흔들림이 없고 행동함에 있어 실수가 없고 총명하며 이러한 사람은 명성을 얻는다. 잘 다독거려 친구로 삼고 친절하고 탐욕스럽지 않으며 화합하여 이끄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명성을 얻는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을 <clears throat> 위해 일하고 보시하며 갖가지 일에 알맞게 협동하는 일, 이러한 것은 이 세상의 덕목이니 어떠한 곳에서도 아라한과 같이 되어라. 이게 아라한이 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구르는 수레의 뭐라고 그러는지 쐐기와도 같은 것이니라. 구르는 수레가 움직이지 않게 잘 잡아주는 역할이죠. 이러한 덕목을 행하지 않는다면 어머니는 자식으로부터 존경도 부양도 받지 못하며 아버지 또한 자식으로부터 존경과 부양을 받지 못한다. 현명한 사람은 이 덕목을 잘 관찰하기 때문에 위대해지며 칭찬을 얻기에 이르는 것이다. 예, 이렇게 부처님께서 게송으로서 시로서 요약된 내용으로서 또 말씀을 해주시게 됩니다. 예, 이와 같은 부처님의 가르침, 6가지 방위에 대한 가르침, 지혜로운 가르침에 감명을 받은 싱갈라가 부처님께 기했다는 그런 내용이 아함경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부디부디 이 내용 그냥 좋은 말, 어우, 도덕, 윤리 도덕처럼 아주 좋은 내용이네. 예, 그렇지만 실천하기는 힘들어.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실 게 아니고 이 내용 하나하나를 잘 좀 생각해 보시고, 이거, 이 부분 제가 빨간색으로 글씨를 해놨는데, 이 부분 여러분들이 누구 어디 가서 무엇을 보고 기도를 하든 예를 올리든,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거였다는 거예요. 부모는 동쪽이라 생각하고 스승은 남쪽이라 생각하고 배우자는 서쪽이라고 생각하고 친구는 북쪽이라 생각하고 하인과 고용인은 아래쪽이라고 땅이라 생각하고 수행자는 하늘이라 생각하고 한 가문을 이끌어가는 가장 또는 한 가문을 이끌어가는 사람은 이렇게 여섯 방위에 예배하는 것이다. 예.
어디 현실에서 벗어난 보이지도 않는, 알 수 없는 존재에게 기도하는 거 아니죠. 예를 올리는 거 아니에요. 이 내용 보면 매우 현실에서 만날 수 있고 볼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존재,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분들에게 기도하고 예를 올리고 실천하라는 그런 지혜로운 가르침이었습니다. 저는 이 아함경의 싱갈라의 육방 예경을 처음 접했을 때, 이 내용을 처음 접했을 때 이렇게 좋은 내용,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정말 지혜로운 내용을 왜 스님들한테 내가 듣지 못했지? 예. 공, 무상고 무아, 사성제 팔정도 등등 다 험한 것이야. 다 내려놓아야 돼. 예. 이뭣고 그런 내용들은 참 많이 들었어요. 또 반야심경도 참 많이 들었어요. 금강경 사경 얘기도 많이 들었고, 예, 법화경 사경 얘기도 많이 들었고, 어디 유명한 곳에 가서 기도하면 소원 성취가 잘 된다는 소리는 참으로 많이 들었는데, 이 교육, 이 진짜 진짜 현실적인 이 지혜로운 교육, 가르침, 이건 참 못 들었어요. 이거는 맨날 들어도 아깝지 않는 내용이잖아요. 부모는 동쪽이고 스승은 남쪽이며 배우자는 서쪽이고 친구는 북쪽이다. 하인과 고용인은 아래쪽이고 땅이고 바탕이라는 얘기죠. 바탕. 예, 사업자에게 하인이나 고용인은 사업 성공의 바탕, 밑거름이 되거든요. 수행자는 이쪽이다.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곳이니까 수행자가. 근데 수행자한테만 잘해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보면 수행자한테 잘해라. 그렇지만 또 수행자 또한 마땅히 거기에 해당하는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 지혜를 줘야 된다. 그런 내용 있잖아요. 이 좋은 내용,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